병원에 소음순 수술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 대다수의 환자분들은 소음순 수술을 받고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지만 간혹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은 수술이 별로 효과가 없을 수 있는데요. 소음순 수술은 평균적으로 6개월, 길게는 2년까지도 모양이 조금씩 변할 수 있어서 소음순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는 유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레아 산부인과 이경숙 원장입니다. 소음순 수술은 둔감해진 성감을 향상시키고 질염, 분비물 등 일상생활에서 불편했던 부분들과 성관계 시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치료 목적의 수술인데요. 병원에 소음순 수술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 대다수의 환자분들은 소음순 수술을 받고 좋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지만 간혹 이런 분들에게는 조금은 수술이 별로 효과가 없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소음순 수술을 받더라도 별 효과가 없거나 소음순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는 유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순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는 첫 번째 유형은 미성년자 환자 경우인데요. 의외로 사춘기가 시작되고 2차 성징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소음순의 콤플렉스를 가지고 병원에 내원하는 청소년들이 많습니다. 물론 미성년자라고 해서 상담이 아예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정말 크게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있지 않는 이상 수술을 성인 이후로 조금 미루거나 성장이 끝날 때까지는 일단 기다려보는 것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소음순의 변형이 다 끝나지도 않았고 너무 이른 나이에 소음순 수술을 받게 되면 이후 다시 소음순이 약간 다시 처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모양이 다시 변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보았을 때 큰 이상이 없으면 수술을 권고드리기보다는 다리를 꼬지 않는다던가 꽉 끼는 옷을 최대한 피하는 것 같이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쪽으로 최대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음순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는 두 번째 유형은 소음순이 비대칭이 아니거나 비대칭이 미미한 경우입니다. 소음순이 비대칭이라서 수술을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비대칭이 굉장히 미미하거나 거의 없는 경우가 꽤 존재하는데요. 이런 분들의 경우 소음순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편한 게 아니라 완벽한 대칭 형태의 소음순을 가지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수술 후에도 여전히 소음순이 비대칭인 것 같거나 생각보다 소음순 수술 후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수술의 만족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다른 환자분들보다 많은 편입니다. 물론 수술 후 약간의 모양이 개선될 수 있겠지만 100% 소음순이 완벽히 대칭일 수는 없고 크게 생활하시는 데에도 불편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경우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내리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소음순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는 세 번째 유형은 켈로이드 피부인데 모양 때문에 소음순 수술을 하고 싶어하는 경우인데요. 켈로이드 피부란 상처가 났을 때 피부가 치료되는 과정에서 콜라겐이 비정상적으로 축적되어 상처 부위가 울퉁불퉁 튀어나오고 간지러움과 통증이 심한 특수 체질의 일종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켈로이드 피부는 굉장히 드문 편이기 때문에 대부분 켈로이드 피부라고 찾아오시는 환자분들의 경우 상처가 딱딱해지고 커지는 비후성 반응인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소음순이라는 부위 자체가 켈로이드 반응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 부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켈로이드 피부라고 해서 무조건 소음순 수술을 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소음순 모양의 변형이 쉽고 상처가 아무는 과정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많이 긴 편이기 때문에 진짜 켈로이드 피부를 가지고 있는 환자분이라면 모양 때문에 소음순 수술을 받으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특히 소음순 수술은 평균적으로 6개월, 길게는 2년까지도 모양이 조금씩 변할 수 있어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있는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소음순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는 마지막 유형은 바로 중요한 시험이나 일정을 앞두고 있는 경우인데요. 소음순 수술의 경우 2주 정도면 일상생활을 하는 데에는 큰 무리가 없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는 데까지는 한 달에서 길게는 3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웬만하면 중요한 일정이 끝난 뒤에 수술을 받으시거나 시간의 여유를 조금 가지고 수술을 받으시는 게 일정에 방해가 되지 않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소음순 수술을 추천드리지 않는 네 가지 유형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소음순 수술은 소음순의 모양을 개선하는 데에도 분명 효과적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소음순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 개발된 치료 목적의 수술입니다. 미용 목적이나 성형 목적으로 소음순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한 고민을 통해 신중히 결정을 내리셔야 하겠고요. 만약 내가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지 잘 모르겠다면 산부인과 전문의에게 자세한 진료를 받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이경숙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